그분이 축사하면서 뭐라고 한지 알아요? 여러분, 일평생에 한 번은 하나님의 종을 울리십시오. 감동을 줘서 울리면 자손들까지 열려집니다. 피눈물을 쏟게 하면 자식들까지 망합니다. 이분이 신뢰를 들어서 얘기를 하는데 은혜가 되는 거예요. 저는 목회하면서요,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요, 제가 이렇게 기도할 때 손에 눈물이 손등으로 떨어지. 네 사람, 제 일평생 너무 감동을 줘서 울면서 기도했는 사람, 네 사람이 다 크게 잘 됐어요. 저는 아직까지 책을 써본 적은 없는데요, 만약 책을 쓴다면 하나님의 종을 울린 사람, 뭐 이런 책을 한번 써보고 싶은 그런 감동이 와요. 진짜 하나님의 종을 감동시키면 반드시 세계적으로 열려요. 주의 종의 눈에 피눈물을 쏟게 하면 반드시 망해요. 테레비 혹시 보신 분은 알 거예요. 어떤 분이 권사님인데 자기 애들이 다 장애자인데 정신지체하고 뭐고 다, 근데 손주들까지 또 그렇게 다 3대째 예수 믿는 집이래요. 근데 자기 애들이 다 그러고 자기도 너무 병으로 힘들어하는, 저한테 기도해달라는 전화 속에서 그런 하소연을 해요. 아니, 권사집 권사님이고 그렇게 잘 믿는 3대째 예수 믿는 집에 자손들이 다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당신네 조상이나 본인이 예수 똑바로 믿으셨어? 주의 종 대적한 일은 없어? 바로 믿지 않았으면 그렇게 됩니다. 내가 그랬다고.